안녕하세요. 나아지는 문갑입니다. 제가 저희 집 랜선 집들이를 했는데 그게 유튜브를 시작하고 초반에 올려가지고 말도 잘 못하고 촬영을 잘 한 것도 아닌데 반응이 좋았어요. 그거는 어느 정도 내가 한 인테리어에 공감을 얻어낸 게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이사를 오고 새 집을 꾸미면서 고려했던 게 어떤 게 있고 또 더 잘 꾸밀 수 있었는데 좀 아쉬웠던 그런 부분은 어떤 게 있는지 공유를 해볼까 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돼서 여러분들은 더 멋진 인테리어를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정확한 치수를 재는 것입니다. 눈대중으로 여기 뭐 넣고 저기 뭐 넣고 이렇게 하기에는 한계가 있어요. 저는 이 집에 당첨되고 들어오기까지 기다리는 시간이 좀 긴 편이었는데 그때 제가 인테리어를 좀 짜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정확한 치수를 모르니까 어떻게 집을 꾸밀지 계획을 세울 수가 없어서 굉장히 답답했습니다. 이사를 하고 나서 집을 꾸미겠다 하면 괜찮겠지만 그렇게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보통 이사 전부터 큰 가구들을 배치를 하고 이런저런 계획을 하니까 그런 부분을 위해서라도 미리 치수를 확실히 가로, 세로, 천장, 문 높이까지, 싱크대 높이까지도 그런 세세한 것들까지 전부 재놓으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기억에 의존하면은 왜곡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꼭 사진을 찍어서 구조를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공간의 역할을 나누는 건데요. 보통 십 평 내외의 행복주택은 방이 좁아서 방을 옷방이나 창고로 쓰고 거실에 침대를 놓고 생활하시는 경우가 많죠. 근데 저는 방이라는 공간을 그냥 옷창고로만 쓰기에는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방을 침실로 쓰기로 하고 거실에 옷장이랑 책상, 식탁을 둬가지고 이런 평소 생활 공간으로 쓰고 베란다를 창고랑 운동방으로 정하고 꾸몄습니다. 처음에 가구를 배치할 때 어디에 뭘 놓을지 그 참 고민이 많았는데 공간의 역할을 나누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가구의 위치가 정해지고 정리가 쉬워지더라고요. 만약에 원룸에 사시거나 부모님과 함께 살아서 방 한 칸밖에 없다고 하더라도 그 방 안에서 역할을 분리해 보시면 훨씬 쾌적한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톤을 정렬하는 것입니다. 집에서 메인으로 깔려있는 어떤 그런 메인 컬러를 정하고 그것에 맞게 꾸미면 훨씬 정돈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집을 꾸밀 때 제일 아쉬웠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저는 톤에 대해서 크게 생각을 안 했어요. 그냥 나는 뭐 나무 느낌이 좋아 이렇게 해서 나무 제품을 막 샀는데 사실은 이 나무에도 뭐 밝고 어두운 나무가 있는 것처럼 결국에는 이렇게 뭐가 뭔지 모르겠는 그런 인테리어가 되어버렸죠. 다음번에 또 이사를 가고 새로 집을 꾸밀 수 있는 여건이 되면 그때는 톤을 맞추는 것에 좀 더 힘을 쓸 계획입니다. 네 번째는 수납인데요. 잡동사니는 많이 나오면 나올수록 지저분해 보입니다. 특히 집이 좁을수록 더 크게 지저분해 보입니다. 저는 수납의 중요성을 이전 집에서 절실히 느꼈거든요. 그래서 침대도 수납 침대, 수납이 가능한 아일랜드 조리대, 옷장도 큰 걸로 샀죠. 베란다에도 선반장을 놓았습니다. 그래도 살다 보니까 좀 부족한 것처럼 느껴져요. 치워도 치워도 지저분해 보이는 이유는 잡동사니가 많아서 그렇습니다. 만약 도저히 수납할 수 없을 정도로 물건이 많다면 필요 없거나 안 쓰는 거는 가차없이 버리거나 팔아서 없애버리는 것도 방법입니다. 일 년 이상 쓰지 않는 거는 앞으로도 쓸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일 년 동안 안 입었던 옷은 다 버리는 편이에요. 이사 전에 가구를 미리 배치해 보는 것은 큰 도움이 됩니다. 저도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면서 저한테 맞는 배치를 찾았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무료로 인테리어를 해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많거든요. 뭐 오늘의 집 쓰리디 인테리어, 그 다음에 플로어 플래너라는 프로그램도 있고요. 새로 나온 어반베이스라는 프로, 프로그램도 있는데 저는 아직 써보진 못했어요. 뭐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쉽게 쉽게 집 구조를 만들고 가구를 배치할 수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미리 먼저 가상의 공간에서 한번 집을 꾸며본다면 실제로 어떻게 배치해야 될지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런 프로그램을 쓰기가 어렵고 배우기 힘드신다면은, 어, 파워포인트를 가지고도 쉽게 만들어서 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파워포인트로 가구 배치를 되게 여기저기 많이 해봤거든요. 집 비율에 일단 집 그 뭐라 하지 그걸 집 비율에 맞게 가구 상자를 만들어 가지고 요리조리 배치를 해보면 어느 정도 집 구조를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에 모든 공간을 채우지 않고 어느 정도 비워두는 것입니다. 이사해서 들어오면 모든 공간을 완성하고 싶고 빨리 채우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거든요. 그런데 살다 보면 또 사고 싶은 게 생기기 마련이고 결국 또 사게 돼요. 그럼 이미 다 채워져 있는 공간에 더 들어오게 돼서 점점 좁아지고 복잡해지죠. 저만 해도 처음에 계획에 없었던, 어, 가습기라던가 조명 이런 것들이 들어왔죠. 옷장 앞에 공간도 뭐 소파나 다른 뭔가로 또 채워질지도 모르고요. 그래서 비울 수 있는 곳은 꼭 필요한 게 아니라면 그쪽은 좀 비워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제가 집을 꾸미면서 느꼈던 여섯 가지를 말씀드려 봤는데요. 혹시나 이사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 어떻게 꾸며야 될지 어려움을 느끼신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